이번 시간에는 생각의, 뜻의 한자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6급에 해당하는 글자입니다. 2023년 현재 시점에서 풀이하는 학습 방법입니다. 이 글자를 통째로 외우는 것보다는 분리를 해보면요. 소리음, 아랫부분이 마음심입니다. 마음속에 있는 것이 소리가 되죠. 다시 말해서 마음속에 있는 생각이 밖으로 나올 때는 소리로 전달됩니다. 그래서 마음의 소리는 뭐죠? 그 사람의 생각이다. 이런 얘기겠죠. 생각의 뜻, 의가 되겠습니다.